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생님과 12월 19일에 하는 엘리오로 조종하는 나만의 전기 자동차 만들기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사전 영상으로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첫 번째, 필요한 환경 및 준비물을 알아보고, 두 번째, 블루투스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세 번째, 우리 활동의 핵심 부품인 엘리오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네 번째, 엘리오 앱을 다운받아 그 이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환경과 준비물을 알아보겠습니다. 사전 영상을 시청할 때는 인터넷 연결이 가능한 곳에서 시청해 주기 바랍니다. 준비물에는 첫 번째, 패드 또는 휴대전화 같은 스마트 기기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학습 꾸러미 안에 있는 엘리오를 준비해 주세요. 화면에 있는 사진을 참고해서 찾아보면 쉽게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블루투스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블루투스는 두 기기를 무선으로 연결하는 무선 통신 기술입니다. 대표적인 활용예에는 무선 이어폰, 무선 스피커가 있습니다. 블루투스 기능을 이용해서 12월 19일에 우리 함께 원격으로 조종하는 전기 자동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엘리오라는 건 무엇일까? 엘리오는 스마트폰과 연결해서 무선으로 조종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엘리오 상자 안에서 엘리오와 건전지를 꺼내주세요. 그리고 엘리오와 건전지를 연결해주세요. 화면에 깜빡이는 부분이 바로 엘리오의 전원 버튼입니다. 이 부분을 한 번 누르면 켜지고 다시 두 번 연속으로 딸깍딸깍 눌러주면 꺼집니다. 얘를 한 번 눌러 켜주면 파란색 불빛이 들어오니까 이 상태로 전원을 킨 상태로 영상을 계속해서 시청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엘리오 앱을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 기기에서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실행시켜 주세요. 그리고 엘리오를 한글 또는 영어로 검색해서 다운로드 받으세요. 그리고 스마트 기기의 위치와 블루투스 기능을 꼭 켜주세요. 다 다운받았다면 이제 엘리오 앱을 실행시켜 주세요. 그러면 선생님과 같은 화면이 뜰 거예요. 왼쪽 위에 보면 노란 색깔 박스가 하나 떴는데 얘는 아까 우리가 전원을 연결했던 엘리오를 우리 스마트폰이 인식한 거예요. 그래서 엘리오와 스마트폰을 연결시켜 주기 위해 이 노란 박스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올 겁니다. 여기까지 왔다면 19일에 수업할 준비가 모두 끝났습니다. 그런데 앱을 실행시켰을 때 이 화면이 나오지 않고 엘리오를 찾고 있습니다 라는 문구가 계속 뜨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이 세 가지를 확인해 보세요. 위치, 블루투스, 엘리오 보드 전원, 이 세 가지를 모두 켰는지 확인하고 이걸 모두 켰는데도 되지 않는다면 다른 스마트 기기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우리 그러면 12월 19일에 즐겁게 수업해 봅시다. 안녕!